안녕하세요. 저는 서로이웃 페퍼민트의 이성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노래로 음악으로 소통하는 페퍼민트 일원이기도 하고요. 또 종이문화재단에서 지도양성 강사로 활동하고 있어서 키트 만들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부터 추석을 맞이해서 한복 모양 쇼핑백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재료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가 나눠드리는 키트 봉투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한복 모양 쇼핑백이라고 하는 도안이 있을 거고요. 접혀있는 커다란 종이가 하나, 둘, 세 장, 그리고 기다란 종이가 두 장이 들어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희가 막끈을 두 개 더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재료 말고 더 준비해 주실 것은 가위 그리고 풀. 가위와 풀은 사용할 테니까 집에 있는 재료들로 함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먼저 우리가 처음 재료 소개에서 보았던 커다란 종이 하나, 둘, 세 장 중에서 두 장은 같은 색깔 또는 같은 모양이 있을 거고요. 또 다른 한 장만 다른 색 종이가 들어있을 거예요. 지금 접을 한복 저고리는 하나의 다른 색깔의 종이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이를 펼치시면 커다란 정사각형 종이가 됩니다. 먼저 세로선을 가운데 두고 위로 올려서 한번 네모 접기를 해줄 건데요. 접으실 때 끝까지 접으시는 게 아니라 우리 한복에서 목선 부분, 동전 부분이라고 하는 부분을 남겨둔 만큼 아래로 옆으로 옆으로 밀어서 접어주실 거예요. 네, 그리고 한 번 더 아래에 있는 선을 이번에는 가장 위에까지 올려서 맞추고 아래로 다리미질, 다리미질 하셔서 접어줍니다. 아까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이번에는 양옆을 가운데로 네모 접기, 네모 접기 한번 역시 맞추고 아래로 옆으로 옆으로 밀어주세요. 반대편 역시 끝에 선을 가운데 선까지 맞추고 아래로 다리미질, 옆으로 다리미질, 다리미질 해주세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양옆을 접었던 네모접기 두 개, 종이접기 기본접기 명칭으로는 문접기라고 하는데요. 이 문을 펼칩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펼칠게요. 지금 이 제가 접는 방법은 도안하고는 순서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도안에서 보이는 것보다 직접 접었을 때 처음 종이접기를 해보는 친구들이 좀 더 편하게 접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조금 순서를 바꿔서 설명해 드리니까요. 도안하고 왜 선생님이 설명해 주신 순서가 다르지? 그 이유 때문이란 것을 조금 생각하면서 영상을 봐주세요. 자, 가위 아까 재료 전에 준비해달라고 말씀드렸었죠. 가위를 선을 따라서 우리가 접은 네모선까지, 반대편도 마찬가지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분까지 자르셨으면 저고리에서 목선 부분, 동전 부분을 내가 있는 쪽 아래로 놓으시고 다시 한번 끝까지 네모 접기 하겠습니다. 우리가 접었던 선이기 때문에 그대로 올려서 접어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한복의 팔 부분을 접어볼 거예요. 팔 부분을 아래로 다소곳이 손을 모은 것처럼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실 건데요. 목이 들어가는 부분을 남겨두시고 아래로, 반대편도 두 장을 잡으시고 목선을 남겨두고 두 손을 모으듯이 아래로 다소곳이 한복 저고리 모양이 나왔죠. 저희가 한복을 접는 것이 아니라 한복 저고리 모양의 가방을, 쇼핑백을 접을 거기 때문에 이 아랫선을 접어주실 거예요. 자, 이 친구를 뒤집어서 자, 이 선만큼 올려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위에 저고리 부분 완성해 주세요. 네, 지금부터는 한복 저고리 아래 가방 부분을 접어볼 건데요. 두 장을 이용해서 접습니다. 두 장을 접는 방법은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 장 펼치시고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우리가 접었던 저고리 모양과 배색을 생각하셔서 이렇게 단색의 색깔이 나오도록 접으셔도 좋고요. 뒤집어서 나는 무늬가 있는 치마를 만들 거야 라고 생각하셔서 접으셔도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접어볼게요. 먼저 위에 부분을 3cm에서 4cm 정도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역시 옆에다 놓으시고 내가 접은 부분과 같이 옆에다 놓고 접으시면 두 장이 서로 다른 크기로 접히지 않고 비슷하게 접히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양옆을 네모 접기, 반대 방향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맞추고 아래로 옆으로 옆으로 밀어서 다리미칠, 열렸다 닫혔다 문접기라고 합니다. 이 문접기까지 아까 옆에 두었던 또 다른 종이도 같은 방법으로 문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옆에 문접기를 한 두 장의 종이를 보시면 기다란 네모가 하나, 둘, 셋, 네 개, 또 한쪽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누어지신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옆에서 양옆, 한 장의 양옆만 풀칠을 해볼 겁니다. 그런데 이 위에 종이가 좀 덜렁거리죠? 덜렁거리지 않도록 한번 붙여 놓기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옆은 풀칠을 조금 꼼꼼히 해주셔야 돼요. 한 다음 똑같은 크기의 네모를 마주쳐서 붙여주시는데 풀이 어느 정도 붙을 만큼 누르면서 기다려 주셔야지 풀이 잘 떨어지지 않고 붙게 됩니다. 그리고 양 옆에 네모 부분이 아까 첫 번째 붙였던 것처럼 맞물려서 풀칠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쪽 끝에 네모에 풀칠을 하셔도 좋고요. 이쪽 옆에 풀칠을 하셔도 좋습니다. 방향 상관없이 한쪽 네모에만 풀칠을 네모 모양에 맞게 골고루 풀칠을 하셔서 양 옆에 우리가 아까 맞춰서 접기를 했을 때 이미 같은 크기의 모양으로 접었기 때문에 겹치셔서 누르셔도 돼요. 이 붙은 종이를 이렇게 펼쳐보시면 이렇게 쇼핑백 모양의 봉투가 만들어졌고요. 펼치셨을 때 넓은 부분 말고 양 옆 부분, 이 양 옆 부분을 위에 선, 아랫선이 만나도록 반을 접어주시고 접어주시면 이렇게 납작한 형태의 봉투가 되고요. 지금부터는 봉투의 이 아랫부분을 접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 아랫부분이 쉽게 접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접어봤을 때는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조금 더 천천히 보여드리고 그리고 함께 조금 힘드셔도 화내지 마시고 천천히 해봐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아랫부분을 올려서 접으시는데 위에 부분과 똑같이 접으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올려서 접는 부분과 남은 부분이 반보다 조금 안 되게, 조금 남아있게 비슷하죠? 네, 조금 작습니다. 네, 이렇게 먼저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만 살짝 벌리셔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랫부분을 좀 살살 누르셔야 돼요. 어떤 맞추는 것보다 얘를 벌리면서 살살살 눌러서 아래에 저 가운데 선에 보이는 이 가운데 선하고 이 끝이 세모가 될 수 있게, 자, 보이실까요? 이렇게 세모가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는 옆을 약간의 지붕 모양으로 벌리셔서 아래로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약간 힘드시죠? 자, 그래서 종이가 약간 구겨지더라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좀 더 잘 보이네요. 가운데 선 뾰족하게, 그 다음에 세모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벌리셔서 누르신 다음 옆에를 양옆으로 당겨주세요. 당기시면 집 모양, 집 지붕 모양 또는 배 모양이 나오도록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아랫부분을 위로 올리시는데 꼭 가운데 선이 아니라 가운데 선보다는 조금 올라가게 접어주시고 반대편 또 아래선 부분을 가운데 선보다 올라가게 겹쳐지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겹쳐진 부분을 풀로 역시 마찬가지로 좀 눌러주시면 바닥 부분이 완성됐고요. 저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저고리 모양, 그 다음에 종이 가방을 이번에는 합체시켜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고리의 뒷부분을 보시면 양옆에 우리가 아까 문접했던 부분 말고 가운데 네모가 있으실 거예요. 여기에다가 풀칠을 해서 가방의 앞부분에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질 건데요. 제가 이 모양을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는 내가 어디에다가 붙일 건지 한번 대어보고 해보시는 게 풀칠에서 실수를 하실 수 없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요. 풀칠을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얘가 한 번 더 덜렁거리죠. 그래서 이 아래에다가 살짝살짝 풀칠, 살짝살짝 풀칠만 해서 붙여주셔도 나중에 풀칠할 때 훨씬 꼼꼼히 붙이실 수 있고요. 뒤에도 마찬가지 이 부분이 그대로 우리 아까 살짝 붙여놓은 거죠. 고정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 아까 풀칠 안 하신 분들도 이 부분은 풀칠하셔서 고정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앞부분을 풀칠을 해서 붙였습니다. 그리고 양 옆에 팔 부분을 이제 붙여볼 건데요. 옆을 보시면 우리가 아까 접어서 안 보이는 부분, 이 부분을 펼쳐서 이렇게 붙이실 거예요. 그리고 반대편도 역시 마찬가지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한복 저고리의 모양은 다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쁜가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봉투 모양으로 종이접기 모양만으로도 한복 접기 가방의 느낌이 나지만 좀 뭐가 약간 어색한 것 아니면은 좀 더 저는 예쁘게 만들고 싶은 분이 있으시다면 제가 좀 따로 준비해 봤는데요. 집에 얇은 리본끈이 있으신 경우에는 이 리본끈을 리본끈 길이는 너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끝을 나중에 자르면 되기 때문에 우리 고름, 한복 저고름, 고름을 만들듯이 고리를 만드신 다음 한번 돌려서 만들어진 구멍 안으로 한복 고름의 모양을 표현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붙이시면 조금 더 한복의 느낌을 내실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 집에 찾아보니까 지금 이렇게 보면 노리개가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이 노리개를 이렇게 아래에다가 붙이시기만 하셔도, 이렇게만 하셔도 훨씬 받는 분이 아, 요즘 고급스러운 애가 가방에 선물을 받았구나 <laughs> 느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와펜이라고 하는데 이 친구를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올리기만 하셔도 또 예쁜 전통 한복의 분위기를 내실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리긴 했지만 이제 가지고 있는 재료가 없으실 수도 있고 패키지에는 기다란 고름을 만들 수 있는 기다란 종이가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종이로 고름을 만드는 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기다란 종이를 먼저 내가 만들고 싶은 고름의 굵기만큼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대편은 위에 선에 맞추어서 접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우리 고름은 끝에 길이가 약간 다리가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비스듬하게 하셔도 좋고 완전히 겹치게 하셔도 좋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 얘를 비스듬하게 기역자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래 부분을 이번에는 위로 아까 접었던 위에 선만큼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접은 고리를, 저는 앞고름이 상당히 길게 됐네요. 그래서 아래에다 붙여주시면 이렇게 고름 부분이 될 수 있고요. 저희가 이렇게 마크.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요, 우선 이 종이를 뚫어야 된다는 방법이 있는데, 이 뚫는 것은 좀 뾰족한 것이나 물론 펀치가 있어서 펀치로 바로 뚫으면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사용할 수 있겠지만 송곳이나 날카로운 것은 어른들께 부탁드릴 것을 꼭 제가 친구들께 부탁을 드리고요. 저도 살짝 뚫어놨는데, 뚫어놓은 곳에 바깥에서 안쪽으로 끈을 넣으셔서 끈을 바깥에서 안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안에서 매듭을 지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매듭을 만드실 때 주의할 점은 내가 만든 구멍보다 이 매듭이 커야지 손잡이를 이렇게 들었을 때 빠지지 않기 때문에 매듭을 좀 여러 번 지어야 된다는 거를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그다음 매듭을 여러 번 짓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통과해서 매듭을 한번 짓고 여기 아래에다가 겹쳐지게 테이프 작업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다 완성되셨나요? 지금 어떻게 만드셨을지 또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자, 이렇게 예쁘게 모두 만드셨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요. 이렇게 다 만드신 것은 생명의 전화 종합사회복지관이라는 댓글과 글 함께, 그리고 또 이 작품 인증샷을 찍으셔서 개인 SNS가 있으신 분들이 올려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좋아요 꾹, 구독 꾹, 팔로우 꾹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궁금하고요. 자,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 이렇게 생명의전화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준비해 주신 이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돼서 저도 너무 기뻤고요. 또 우리 추석에는 종이접기 하시면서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추석엔 종이접기.